많이 기다리셨습니다. 제가 이번 주에 자료를 준비하다가 정말 깜짝 놀랐어. 왜 트럼프 대통령이 그렇게 똑똑하고 이렇게 지금 미국이 잘 나가고 있는 입장에서 이렇게 이상한 정책들, 사람들이 보기 너무 이상하다고 보여지는 정책들을 계속하고 있잖아요. 뭐 몇 가지를 얘기해 볼게요. 제일 했던 것, 제조, 미국이 제조가 너무 약하잖아. 제조가 약한데 미국의 그 중국에 나가 있는, 해외에 나가 있는 모든 제조를 세계화는 이제 그만하고 미국으로 다시 다 갖고 와라. 이상하죠? 그런 갖고 와라라는 얘기를 하고, 그러면서 그거에 관련해서 무슨 얘기했습니까? 관세 얘기했죠. 관세가 있으니까 너는 관세 내고 올라면은 어차피 가격 대비 미국에서 제조가 힘들어? 그럼 관세 내고 와봐. 그래가지고선 경쟁력 맞춰줄게. 기울어진 운동장을 만들어가지고 우리한테서 제조해도 별 문제 없게. 아니면 미국에서 제조하는 것이 다른 나라에서 제조해가지고 수입하는 것보다 더 경쟁력 있게 만들어줄게. 이렇게 하잖아요. 두 번째로 비자 문제. 야, 그 외국인 인력들 들어와가지고 일하지 마. 들어와서 일하려면 돈 많이 내고선 일해. 아니면 데려올 거면 회사 너네들 돈 많이 내. 진짜 필요한 인력만 데리고 오지 해외에서 들어왔던 유학생들 그 스폰서 하지 마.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요. 왜? 미국은 이민자로 만들어진 나라고, 솔직히 얘기해서 저도 미국에서 유학을 했지만 여기 미국에서 유학할 때에 돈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가거든요. 그걸로 장사한다고. 그러니까 미국의 대학 비즈니스 장사도 어마어마하게 큰 돈이야. 근데 왜 학생들을 못 오게 막는 거야? 학생들이 미국에 취업이 된다는 희망을 가지고선 투자하고 오는 건데 취업길을 막아버리면 미국으로 오는 유학생들이 확 줄겠죠. 왜 미국의 이익에 반하는 행동 같은 걸 하는 걸까? 이상하지 않아요? 관세 오면은 미국에 있는 제품의 가격이 올라가는데 이게 세계 원래 가격을 낮추기 위해서 세계화, 글로벌화 하는 게 정답 아니었어요? 우리가 여태까지 교과서로 배웠던 모든 것들은 전 세계에 글로벌화하고 우리가 잘하는 건 우리가 만들고 우리가 못하는 건 다른 나라가 만들어서 갖고 오면은 싸게 모든 나라가 행복하고 그렇게 나가는데 왜 굳이 비싼 제조 이거 손가락도 두꺼워가지고 이것도 잘 못하시는 이런 미국의 제조업 그거를 가져오냐. 특히 인건비도 비싼 이 나라에 왜? 거기에 대한 의문이 풀리질 않고 있다가 이번 주에 트럼프한테 가장 영향력을 많이 미친다고 알려져 있는 팔란티어의 창업자 누굽니까? 피터 틸. 피터 틸이 쓴 Zero to One이라는 책을 구해서 읽어보려고 그러다가 일단 요약본이라도 좀 읽어보자 그러고 찾아봤는데 김길원님이라는 분이 브런치에다가 올린 글, 2021년 글이에요. 옛날 글이야. 이 책 요약을 보다가 이 책이거든요. Zero to One. 뭐 이게 되게 재밌대, 아니 되게 좋대요. 도움이 많이 된다는 분도 있고 안 된다는 분들도 있는데 책 보는데 첫 번째, 미래를 향해 도전하라. What is something you believe to be true is most people disagree with you. 이게 피터 틸이 생각하는 진실. 이게 트럼프한테 가장 많이 영향을 미친 그 한마디. 와, 난 이거 보고요. 와, 소름이 쫙 돋았어요. 여러분 소름 돋나 봐. 소름 돋나 봐. 대부분의 사람은 글로벌화가 전 세계의 미래를 결정할 거라고 생각하지만 대다수 미생 포함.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잖아. 그리고 지금 트럼프를 공격하는 모든 사람들이 그러잖아. 대부분의 사람들은 글로벌화가 전 세계의 미래를 결정할 거라고 하는데 왜 여기에 반하지? 라고 얘기하지만 진실을 말하자면 기술이 더 중요하다. 이게 피터 틸이 가진 생각이고 이 생각을 트럼프한테 줬고 트럼프도 이걸 공감하고 있는 거야. 글로벌화가 중요한 게 아니야. 지금 기술이 더 중요하다. 이걸로 해결 끝. 이 영상 끝. 이거 요약. 뭐 요약하면 뭐 시간 막 넣어가지고 이 영상의 핵심은 요거 보세요. 그러고 나오잖아요. 그거 핵심 끝. 이것 때문에 트럼프가 영향을 받는다 라고 생각하고선 사태를 다시 보니까 야, 이제 다 해결이 된. 다 모든 퍼즐이 다 하나로 맞춰주는 거야. 이거였구나. 이거. 글로벌화 이런 거 다 깡그리 무시하고 지금 트럼프가 가장 힘쓰고 있는 분야는 어디냐? 기술이다. 기술. 기술공화국. 기술이다. 그러면 모든 퍼즐이 맞춰집니다. 무슨 기술이냐? 잘 보십시오. 테슬라를 좋아하시는 분들. 오, 테슬라 전기차 최고죠. 전 세계 최고죠. 그런데 전기차를 좋아하는 만큼 잘 알잖아요. 테슬라 이외의 전기차들 지금 어떻습니까? 그냥 고만고만하다고 봐야 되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재밌는 것, 중국에 다녀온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십시오. 다 뭐라고 합니까? 와우, 끝났네. <laughs> 게임 끝났네. 이런 얘기 한단 말이야. 중국을 커버하고 있는 사람들은 안단 말이야. 왜냐하면 옛날에 다 비디오, 그 뭐죠? 비디오 테이프로 비디오 볼 때 중국은 비디오 테이프 비즈니스 안 되니까 아예 블루레이인가 뭐 그걸로 갔다는 얘기들 있잖아요. 뭐 쪽 저희가 전문가는 아니지만 그런 것처럼 내연기관 자동차 안 될 것 같으니까, 그리고 또 매연도 많이 나니까 아예 배터리 자동차, 전기차 자동차에 올인했잖아, 전구차. 그래서 지금 중국 갔다 온 사람들, 그리고 우리 지금 벤치마킹을 위해서 중국에서 사오는 거 뭐라고 하냐면 배터리 전문가들 하나같이 하는 거야. 와, 이거 트럼프가 안 막아줬으면 한국이고 미국이고 큰일 날 뻔했네, 망했네 라고 얘기했단 말이야. 지금 트럼프가 억지로 막아주고 있는 거란 말이야. 그리고 미국에 있는 기술, 배터리 기술, 전기차 기술 키울 수 있는 시간을 계속 주고 있는 거야. 외부로는 뭐 그 기후 환경 이거 문제 아니고 그 배터리 필요 없고 전기 자동차 필요 없어 라고 얘기하지만 실제로는 과연 그럴까? 이 기술을 중국에다가 다 주어도 괜찮다고 생각하는 걸까요? 그거 잘 보셔야 되고, 두 번째, 여러분들 보세요. 반도체 보세요. 반도체 누가 만들었습니까? 제일 처음에? 미국이 만든 거 아니에요? 특허 누가 제일 많이 갖고 있어요? 반도체 제조에 관련한 거? 미국이 갖고 있는 거 아니에요? 미국이 다 갖고 있었는데 지금 누가 만들어 가지고 누가 지금 배가 불고 있어? 인텔이에요? 아니잖아. 누구예요? 삼성, TSMC, SK. 지금 밖에 있는, 특별히 또 특이하게 동쪽 아시아에 있는 우리 이 한국과 일본과 대만, 여기가 돈 다 벌고 있잖아. 거기다가 중국이 막 기술 빼돌렸는지 아니면 자체적으로 만들었는지 막 또 거기에서 막 일어나고 있잖아. 이거 막겠다는 거잖아. 반도체 무조건 막아야 된다. 이거는 트럼프 때만이 아니라 바이든 때 아니면 그 전에서부터 계속 지금 조짐이 있었는데 트럼프 때 아주 대놓고 노골적으로 중국에 가는 반도체 다 막아. AI 반도체 다 막아. TSMC 미국의 공장 지어. 삼성 지으면 혜택 줄게. 이래가지고 다 가지고 오는 거 아니에요? 반도체? 그럼 반도체랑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거 뭐예요? AI죠. 요즘 AI, Artificial Intelligence. 이 AI의 패권을 놓치면 이게 죽는다라는 생각을 하나. 지금 돈 뭐 관세를 벌어서 뭐 지금 Fed가 돈을 풀어서 뭐 하는 모든 돈들 지금 어디로 집중되고 있습니까? 올라가는 주식 누구예요? 테크 주식이 올라가니까 전 세계의 자금이 또 테크. 여러분들 지금 서학개미들 <laughs> 돈 투자하잖아. 그것도 간접적으로 투자하는 거야. 그 테크 주식에 애플이니 페이스북, 메타라든지 뭐 구글이라든지 많잖아요. 아이온큐, <laughs> 뭐 리게티 컴퓨터 다 그쪽으로 지금 막 몰려가지고 돈 투자되고 있는 거냐. 미국 정부도 심지어 AI 반도체에다가 다 놓는 거 아니에요. 미래의 먹거리 뭐라고 생각하느냐? AI다. 이거 누가 만들어야 된다? 미국이 만들어야 된다. 다 가져와라 라고 얘기하는 거고, 자연스럽게 AI 반도체, HBM 뭐 이런 거 지금 SK가 만들지만 미국의 공장 지어라 이러는 거잖아요. 자연스럽게 여기서 또 뭐로 넘어가요? AI에서 양자 컴퓨터. 양자 컴퓨터는 뭐 앞으로 15년 후 미래다, 30년 후 미래다 뭐 이랬다가 큰 뭐 문제가 한번 생겼지만, 젠슨황이 그런 얘기했다가 주가가 막 박살나고 막 이랬지만, 양자 컴퓨터가 하나 둘씩 지금 QPU라고 하나요? 그런 것들이 결과를 내고 있어. 이게 나는 사기라고 생각했는데 양자 컴퓨터를 완전 사기라고만 볼 수 없는 게, 뭐 KBS 다큐멘터리 이런 데 가서 인터뷰한 영상들 보시면 오, 이게 약간 비트코인 태동기 같은 느낌이 들어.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믿지 않거나 많은 사람들은 이게 가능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그 안에서 꿈틀꿈틀꿈틀꿈틀 지금 일어나고 있는데, 이거 다 어디서 해야 된다? 양자 컴퓨터 미국에서 해야 된다. 지금 모든 기술이 좀 보이십니까? 전기차, 반도체, AI, 양자 컴퓨터 다 어디서? 미국에서 해야 돼.
제조 그런 거, 그런 반도체 제조 어디서 해야 된다? 미국에서 해야 돼. 이런 거 하는데 진짜 필요한 인력들이 있다? 10만 불, 그 1억 4천 주고선 비자 주고 데려오는 거, 그런 건 껌값이야. 그런 건 껌값이야. 왜냐면 메타에서 이번에 AI 그거 관련한 인재 중국 사람들 왕창 데려왔잖아요. 그것만 해도 몇 조를 줬는데 1,000억도 아니야. 천이 아니라 만억이잖아. 조, 1조가. 그죠? 만억을 주고선도 데려오는데, 근데 지금 비자는 1억이야. 그러니까 사실 그런 사람들은 1억을 주고선 비자를 내줘야 되는 그런 정책 변화에 사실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고요. 그러니까 그런 입장에서는 미국으로 데려올 사람만 데려와라. 진짜 좋은 핵심 인재들만 데려와라. 그 다음에 골드카드도 나왔잖아요. 50억이 되고, 큰 돈이지. 큰 돈인데 그런 핵심 인재는 그런 걸로 인해서 안 오지 않는다는 거지. 그래서 아무튼 소수의 정예만 받겠다. 아무튼 뭐 약간 이런 걸로 되는 것 같고, 지금 쫙 왔잖아요. 쫙 왔어 지금. 전기차니 반도체니 AI니 양자 컴퓨터까지 왔잖아요. 또 하나 빠진 게 있죠. 못 빠졌습니까? 여러분들? 로봇이 올 것 같다. 제가 생각한 거는 로봇 전 단계, 인조이님, 드론. 저도 그걸 생각했습니다. 뭐냐면 일론 머스크가 대놓고 이야기하는 거. 락히드 마틴 같은 데서 만드는 전투기, 보잉에서 만드는 전투기 이런 거 너무 비싸다는 거야. 한 대에 막 3천억, 한 대에 막 1,500억. 물론 있어야 되지만 지금 요번에 드론하고 해보니까 드론 뭐 몇백만 원짜리 몇백 대 날려가지고 그냥 파리떼처럼 가가지고 공격하면 그런 미그기 같은 거 러시아에 세워져 있던 미그기들 다 폭격당했잖아요. 뭐 몇백만 원으로 아니면 몇 억의 투자로 몇천억을 박살내는 신무기의 세계가 또 오고 있는 거죠. 신무기, 전술 드론이죠. 전술 드론 같은 강력한 무기체계, 이게 미국으로 돌아와야 된다. 미국에서 만들어야 된다. 그래서 뭐 누가 만듭니까? 안두릴도 만들고 온다스도 있죠. 온다스도 있고 또 누가 있어요? 뭐 락히드 마틴도 해보겠다고 하는 거고, 팔란티어가 그 뒤에서 소프트웨어 제공하겠다고 하는 거고, 지금 미국은 이걸로 다 어디서 만들겠다? 해외에서 만드는 게 아니라 미국에서 만들겠다. 왜? 지금 아까 전에 얘기했던 모든 거에 관통하는 핵심은 뭐예요? 글로벌화가 문제가 아니야. 지금 문제는 뭐예요? 기술이 더 중요하다. 어떠한 비용을 치르더라도 기술. 왜 미국이 이렇게 막 또라이라는 소리까지 들으면서 미쳤다라는 소리까지 들으면서 왜 이러는 걸까? 모든 게 기술로 귀결되는 것 같습니다. 전술형 드론들을 지금 미국에 만드는 게 중국보다 많이 뒤처졌잖아요. 중국엔 DJI라는 엄청난 드론 회사가 있잖아요. 막 드론 택시 한다 그러고 그러다 또 떨어졌잖아요. <laughs> 시원하 떨어졌는데 아무튼가 드론 같은 거 무시할 게 아니다는 거지. 중국에서 대량으로 만들어가지고 전쟁하면 미국이 이긴다는 보장이 있냐? 미국이 위기의식을 갖는 거죠. 두 번째, 로봇. 테슬라가 잘하고 있죠. 일론 머스크를 테슬라 트럼프가 함부로 할 수 없는 이유예요. 지금 유니트리니 막 중국에서 로봇 만드는 회사가 300개가 넘대잖아. <laughs> 중국은 뭐만 했다 하면은 막 대량으로 제조 기술이 엄청나거든.
솔직히 얘기해서 중국을 우리가 막 대단하다고 봐주지만 중국 사람들하고 같이 일해본 입장에서는 중국에 뭐가 좀 없냐면 그 novelty가 좀 없어. 미국에서 이렇게 방향을 보여주면은 그거를 막 빨리 fast follower처럼 막 말하지만 만들지만 진짜 유용하게 쓸만한 그런 창의적 있는 제품들은 잘 안 나와. 물론 그분들도 창의적 있는 제품들을 만드는데 사람들이 원하는 창의가 아니라 골 때린 창의? 막 약간 이런 식이란 말이야. 그래서 아직도 전 세계를 이끌고 있는 기술력은 미국에서 나온다고 느끼는 게 되게 독창적이고 유용하고 사람들의 생활을 바꾸는 기술들이 계속 미국에서 나오잖아요. 그걸 보자마자, 그 아이디어를 보자마자 미국에서 막 대량으로 만들어내는 거고. 그래서 그 제조 기술이 무서운 거잖아요. 그 제조 기술을 미국으로 갖고 오겠다는 거지. 그래서 지금 드론 얘기했고 이제 로봇 얘기했는데 로봇도 중국에서 이렇게 대량으로 쏟아지지만 이거를 더 강력하게 만드는 걸 어디서 해야 되느냐? 미국에서 해야 된다. 그 보스턴 다이나믹스, 그다음에 테슬라가 보여줬던 거를 지금 중국에서 막 카피 비슷하게 해가지고 막 만들고 있는데 이거 막아야 되는 거죠. 지금 미국은 그거 막아야 되는 입장인 거야. 그 다음에 세 번째, 배. 우리나라가 마스가라고 하면서 미국의 선박 건조 능력이 없다고 했는데 그거 가려운데 긁어주면서 미국에서 선박을 제조할 수 있는 거를 도와주겠다라고 했는데 지금 미국은 배 만드는 기술이 없대잖아요. 만드는 사람들이 없대잖아요. 옛날에는 잘 만들었던 거지. 그런데 이게 인건비 올라가고 막 이러면서 안 되잖아요. 그거에다가 관세 때려서 기울어진 운동장을 만들어서 미국으로 갖고 오겠다는데 그것도 그렇게 하는 거고, 잠수함도 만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배와 잠수함. 그러니까 결국은 무기 관련된 거란 말이에요. 로봇도 무기라고 보여야 될 수도 있잖아요. 그죠? 어떻게 보면 로봇도 잘 활용하면 엄청난 무기잖아요. 그러니까 이 좀 무기 쪽도 지금 미국이 손쉽게 놓고 올 수 없는 분야. 이것들의 뉴스를 보면 온통 요거 관련된 뉴스밖에 없어. 이 뉴스 다 미국으로 가져와야 된다. 어떠한 소리를 듣더라도 해외에서 뭐 미국이 미쳤느니, 미국의 패권이 이러면 안 되느니, 경찰 국가가 이러면 안 되느니 라고 얘기하지만 미국이 그런 모든 all cost를, 모든 비용을 지불하더라도 내가 이상한 놈이라는 얘기를 듣더라도 미국으로 다 갖고 오려는 이유, 비싸더라도 미국에서 만들려는 이유는 뭐다? 모든 것들이 이거 하나로 귀결된다. 아, 희토류 같은 그런 환경 파괴가 문제다 아니다. 그래가지고 그것도 지금 갖고 오죠, 미국으로. 이번에 MP 머터리얼즈를 국유화한다고 뭐 정부가 지분을 샀고, 난 그런 거 들어본 적이 없는데, 그 다음에 저희가 진짜 2021년인가 투자해가지고 엄청 대박을 터뜨렸던 그 리튬 아메리카, 그것도 이번에 또 투자한다고 뉴스가 나왔었죠. 그런 식으로 그런 더러운 재료를 만드는 건 미국에서 안 해 이러다가 또 아니다 싶어서 이제 미국으로 다 오잖아요. 결국 모든 것들 글로벌화가 아니라 기술로 간다. 이 큰 그림을 봐야 됩니다. 제가 이 큰 그림을 보고 와, 이거 알려줘야 되겠다. 이거 유튜브에서 해야 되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영상을 만들었는데, 저는 이거 처음 알았을 때 약간 소름 돋았는데 여러분들은 소름 안 돋습니까? 소름이 촉촉 돋는데. 지금 미국은 미친 게 아니에요. 미친 척하면서 칼을 갈고 있었던 거야. 모든 것들을 미국으로 가져오겠다. 뭐 자잘한 거는 모르겠는데 큰 것들은 일단 중요한 거, 미래의 먹거리가 될 만한 건 일단 미국으로 다 가지고 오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미국의 무역 적자라든지 뭐 미국의 뭐 돈 문제가 뭐 돈이 뭐 지금 뭐 천조국의 그 부채가 얼마라든지 이런 것들 문제죠. 뭐 이제 좀 있으면 뭐 미국의 뭐 정부가 셧다운 된다는 또 뉴스가 나올 거예요. 그런 거 다 뉴스야. 근데 다 노이즈야, 다 노이즈. 그런 거에 너무 두려워하지 마. 지금은 미국은 어떤 돈이 들더라도 뭐 부채가 이렇게 올라가더라도 비트코인을 찍어서라도 말도 안 되는 돈을 만들어서라도 돈을 풀어서 지금 이쪽 기술, 전기차 돈을 다 풀어서라도 전기차, 반도체, AI, 양자 컴퓨터, 신무기 이쪽에 다 온다는 거지. 우리나라의 정책 당국자들, 뭐 제가 정치하는 사람들 아니지만 정책 당국자들이나 투자하는 분들, 트럼프 대통령이 막 이렇게 갔다 저렇게 갔다 하는 것 같고 막 이렇게 생각하지만 이 큰 그림을 아시고선 미국을 상대하셨으면 좋겠어요. 미국의 외교부에 계신 분들이라든지 미국에서 뭐 한국에서 뭐 기자를 하시는 분들이라든지 아니면 청와대나 뭐 국회에서 일하시는 분들 큰 그림 보시고 너무 휘둘리지 마십시오. 지금 뭐 미국이 돈이 없어가지고 막 한국에다가 뭐 3,500조 내놔라 막 이러고 막 돈 다 뺏어가려고 그러는데 돈을 뺏어가려는 거는 표면적인 이야기, 표면적인. 뭐 지금 비트코인을 만들어가지고 뭐 그 알트코인을 만들고 막 해가지고 스테이블 코인을 만들어서 돈 만들고 국채를 내리고 다 지엽적인 일입니다. 그 돈을 만들어서 최종 궁극적으로 하려는 모든 것들, 비자 문제, 모든 문제 하려는 최종의 이유는 기술이라는 겁니다. 기술. 오케이? 이 기술. 이게 트럼프한테 가장 영향을 많이 끼친 피터 틸이 2000, 이게 언제적 쓴 책이야? 굉장히 오래된 책인데 그 사람이 제1장 시작하자마자 선언하는 선언문입니다. 진실을 말하자면 기술이 더 중요합니다. 트럼프 대통령님. 알아요? 트럼프 대통령 부통령 밴스도 누가 추천해가지고 부통령이 된 줄 알아요? 나이가 40도 안 됐는데, 나이도 40도 안 된 사람을 트럼프 대통령한테, 트럼프 대통령이 원래 밴스를 거절했대요. 피터 틸이 설득해서 밴스도 부통령으로 꽂은 거야. 이게 그렇게 아마 댓글로 에이 그거 아니지라고 반박하실 분들이 있는데, 피터 틸의 생각이 트럼프한테 얼마나 많이 전파됐는지는 공부해 보시면 공부해 보실수록 무릎을 탁 치면서 이야 미생 말이 맞았네 라고 생각이 드실 겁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이 영상 인사이트가 있었다고 생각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이런 것도 해야 되나? <laughs> 아, 유튜버 참 어렵죠. 그죠? 이런 거 하시고 또 다음 영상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늘 도움이 되는 영상 만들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